사람은 혼자 살아갈 수 없습니다. 누구나 부모와 자식, 배우자와 형제, 친구와 이웃, 직장 동료와 사회 속에서 관계하며 살아갑니다. 관계는 삶의 기쁨을 주기도 하고 큰 고통을 안기기도 합니다. 때로는 한마디 말에 마음이 상하고 때로는 오해와 미움으로 등을 돌립니다. 그래서 인간관계는 삶의 행복과 불행을 가르는 중요한 갈림길이 됩니다. 부처님은 인간관계의 본질을 인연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만남은 인연으로 이루어지고 모든 이별 또한 인연으로 사라집니다. 홀로 고정된 만남도 없고 영원히 변치 않는 관계도 없습니다. 오늘 웃으며 만난 이가 내일은 멀어질 수 있고 오늘 미워했던 이가 내일은 가장 가까운 벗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관계를 바라볼 때 집착하지 말고 미움에 매이지 말라 가르치셨습니다. 한 제자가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가까운 이에게 자꾸만 상처를 받습니다. 가족의 말이 저를 아프게 하고 친구의 태도가 저를 서운하게 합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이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고요히 대답하셨습니다. 그대여, 상처를 준 것이 그대의 가족도 아니고 그대의 친구도 아니니라. 그대의 마음속 집착이 그대에게 상처가 되었느니라. 집착을 내려놓으면 그들의 말과 행동은 그대를 괴롭히지 못한다. 집착은 관계를 무겁게 만듭니다. 내 뜻대로 되기를 바라는 마음, 상대가 반드시 나처럼 행동하기를 바라는 마음, 그것이 깨질 때 괴로움이 일어납니다. 사랑을 하면서도 우리는 자주 집착을 사랑이라 착각합니다. 그러나 집착은 상대를 구속하고 나를 괴롭히는 덫이 됩니다. 진정한 사랑은 소유가 아니라 존중과 비춤입니다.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그의 자유를 인정할 때 비로소 사랑은 자비가 됩니다. 부처님은 자비와 용서를 인간관계의 근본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원망은 원망으로 끊어지지 않는다. 오직 자비로서만 그칠 수 있다. 미움을 미움으로 갚으면 불은 더 크게 번져나갑니다. 그러나 자비로 대하면 불길은 꺼지고 마음은 평온해집니다. 용서는 약자의 선택이 아닙니다. 용서는 마음의 자유를 찾는 강자의 지혜입니다. 상대를 용서할 때 사실은 나 자신을 해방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가까운 관계일수록 더 큰 기대를 품습니다. 가족은 나를 이해해야 한다. 친구는 늘 내 편이어야 한다. 동료는 반드시 협력해야 한다. 이런 기대는 깨질 때마다 큰 실망과 분노를 부릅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대여, 모든 존재는 그 나름의 업을 따라 살아가느니라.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괴로워하지 말라. 그들 또한 그들의 삶을 살아갈 뿐이다. 기대가 줄어들면 관계는 가벼워지고 감사는 더 커집니다. 한 제자가 분노에 차서 부처님께 달려왔습니다. 스승님, 저 사람은 저를 모욕했습니다. 저는 도저히 참을 수 없습니다. 부처님은 미소 지으며 물으셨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선물을 주었는데 그대가 받지 않는다면 그 선물은 누구의 것이 되느냐? 제자는 잠시 생각하다 대답했습니다. 그것은 준 사람의 것이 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모욕도 그러하니라. 그대가 받지 않으면 그 모욕은 그 사람의 것이 되고 그대는 상처 입지 않는다. 제자는 그제야 분노가 사라지고 마음이 고요해졌습니다. 인간관계의 지혜는 받아들이고 흘려보내는 데 있습니다. 칭찬에 집착하지 않고 비난에 매이지 않으며 좋은 말에 취하지 않고 나쁜 말에 흔들리지 않을 때 마음은 고요해집니다. 그 고요한 마음에서 우리는 관계를 새롭게 바라봅니다. 부처님은 관계 속에서 언어의 중요성을 거듭 강조하셨습니다. 말은 칼처럼 날카로워 상대를 깊이 상처 입히기도 하고 봄바람처럼 따뜻해져 상대의 마음을 녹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바른 말은 팔정도의 중요한 실천이 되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거짓말을 하지 말고 쓸데없는 말을 하지 말며 험담을 하지 말고 거친 말을 하지 말라. 마음에 이익을 주는 말, 따뜻한 말, 진실한 말을 하라. 이 가르침은 오늘날에도 가장 소중한 관계의 지침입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말 한마디가 관계를 무너뜨리기도 하고 다시 세우기도 합니다. 가족 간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갈등을 풀고 화해를 이끌며 직장 동료 간의 진실한 말 한마디가 신뢰를 세우고 협력을 이끕니다. 그러므로 바른 말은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관계의 뿌리를 지켜주는 힘입니다. 부처님은 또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함께 있을 때 그 사람의 성품이 드러난다. 좋은 벗과 함께하면 그대도 선을 닮고 나쁜 벗과 함께하면 그대도 악을 닮는다. 인간관계는 곧 거울입니다. 내가 누구와 함께하느냐에 따라 내 삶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이는 좋은 벗을 가까이하며 그 벗과 함께 정진합니다. 좋은 벗은 어떤 사람일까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벗은 그대가 잘못할 때 부드럽게 일깨워주고 그대가 올바르게 갈 때 기쁘게 격려해준다. 그대가 괴로울 때 함께 괴로워하고 그대가 기쁠 때 함께 기뻐한다. 이런 법과 함께 한다면 그 삶은 바른 길 위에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때로 좋지 않은 인연과도 얽히게 됩니다. 나를 이용하는 사람, 거짓으로 속이는 사람, 늘 원망과 불평만 하는 사람. 그들과 함께 할 때 마음은 무거워지고 삶은 어지럽습니다. 이럴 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독을 마시며 꿀맛을 기대하지 말라. 악한 벗은 그대를 해칠 뿐이다. 멀리하라. 그러므로 지혜로운 선택은 나를 밝히는 벗을 가까이 하고 나를 어둡게 하는 벗을 멀리하는 것입니다. 인간관계의 지혜는 집착을 버리는 데 있습니다. 사람을 만날 때 집착으로 붙잡으면 그 관계는 무너지고 자유롭게 바라보면 그 관계는 자비가 됩니다. 이별을 맞을 때 집착으로 붙잡으면 슬픔이 더 깊어지고 놓아줄 수 있으면 그 이별은 감사로 변합니다. 그러므로 집착을 버리고 자비를 택하는 것이 관계의 길을 밝히는 지혜입니다. 부처님은 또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타인을 탓하지 말라. 내가 괴로운 것은 내 마음 때문이다. 타인을 바꾸려 하지 말라. 내 마음을 다스려라. 인간관계의 괴로움은 상대 때문이 아니라 내가 상대를 바라보는 마음의 태도 때문입니다. 마음을 바꾸면 관계도 변합니다. 내가 화내지 않으면 싸움은 사라지고 내가 집착하지 않으면 이별은 괴롭지 않습니다. 관계의 열쇠는 결국 내 마음속에 있는 것입니다. 한 제자가 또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늘 남을 위해 살았습니다. 가족을 위해 제 꿈을 미루고 친구를 위해 제 감정을 숨기고 직장에서 인정받기 위해 저를 희생했습니다. 사람들은 저를 좋은 사람이라 말합니다. 그러나 저는 행복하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대답하셨습니다. 그대여, 남을 위한다는 명목으로 자신을 버리지 말라. 자신이 텅 비어 있으면 남에게 줄 수 없다. 자신을 먼저 채우고 그 후에 남을 돕는 것이 진정한 자비다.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이기심이 아닙니다. 자신을 지킬 때 비로소 남을 돕는 힘이 생깁니다. 인간관계의 지혜는 스스로를 존중하는 데서 출발합니다. 자신을 돌보지 못하는 사람은 남을 온전히 사랑할 수 없습니다. 내가 행복하지 않으면 남을 행복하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나를 먼저 사랑하고 내 마음을 먼저 돌보아야 합니다. 그것이 곧 관계를 지키는 첫걸음이 됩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정리하셨습니다. 자비는 자신으로부터 시작한다. 자신을 사랑하는 자가 남을 사랑할 수 있다. 자신을 존중하는 자가 남을 존중할 수 있다. 관계의 근원은 나 자신입니다. 내가 고요하면 관계도 고요해지고, 내가 평화로우면 관계도 평화로워집니다. 그러므로 인간관계의 지혜는 결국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지혜입니다. 우리는 삶 속에서 수많은 인연을 맺습니다. 때로는 기쁘고 때로는 슬프며 때로는 화해하고 때로는 갈등합니다. 그러나 모든 관계는 인연이고 모든 인연은 무상합니다. 만남은 언젠가 이별로 이어지고 이별은 또 다른 만남의 시작이 됩니다. 그러므로 집착하지 말고 지나간 것에 원망하지 말며 지금 이 순간을 감사히 여기며 살아가야 합니다. 인간관계는 수행의 장입니다. 가까운 가족, 직장의 동료, 스치는 인연, 그 모든 관계 속에서 나의 집착과 분노가 드러나고 나의 자비와 지혜가 자라납니다. 사람은 사람을 통해 배우고 사람은 사람을 통해 성장합니다. 그러므로 인간관계는 괴로움의 원인이 아니라 깨달음의 길이 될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인연은 거울과 같다. 남을 통해 내 마음을 보고 남을 통해 내 집착을 본다. 그러므로 남을 탓하지 말고 남을 통해 배우라. 이 말씀은 인간관계의 모든 지혜를 압축한 가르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가르침은 이렇습니다. 인간관계는 인연이며 무상합니다. 집착은 괴로움을 낳고 자비는 관계를 치유합니다. 말은 상처가 되기도 하고 자비가 되기도 합니다. 좋은 벗은 삶의 등불이 되고 나쁜 벗은 독이 됩니다. 자신을 존중해야 남도 존중할 수 있습니다. 남을 탓하지 말고 내 마음을 다스려야 합니다. 인간관계의 지혜는 곧 삶 전체의 지혜와도 같습니다. 가까운 관계 속에서 지혜를 배우면 세상과의 관계도 달라집니다. 작은 말 한마디가 큰 화해를 만들고 작은 용서가 큰 자유를 줍니다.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인연을 만들고 오늘의 마음이 내일의 삶을 결정합니다. 그러므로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관계 속에서 지혜를 배우십시오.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일러주신 인간관계의 지혜입니다. 그 지혜를 마음에 새길 때 우리는 관계 속에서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관계 속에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만남을 감사로, 이별을 자비로, 상처를 지혜로 바꾸어 살아가야 합니다. 그 길 위에서 우리는 참된 평화와 행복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